한층 더 편리하고 쾌적해진 납세 환경으로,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납세 서비스로 납세자들을 사로잡은 세무서가 있습니다. 국민이 편안한 보다 나은 국세행정 구현에 앞장서고 있는 세무서, 남양주 세무서로 지금부터 떠나봅니다.
안녕하세요. 남양주세무서 소득세과에 근무하고 있는 주양미입니다. 남양주세무서는 지난해 십이월 구리시 교문동 청사를 정리하고 지금의 남양주시 화도읍으로 청사를 이전했는데요. 납세자들의 접근성과 편의성을 제고하고 보다 나은 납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남양주세무서의 친근한 새 보금자리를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개청한 남양주 세무서는 당시 남양주군과 가평군, 양평군을 관할해 왔는데요. 여기서 남양주군 구리읍은 천구백팔십육 년 구리시로, 남양주군 미금읍은 천구백팔십구 년 미금시로 승격됐다. 천구백구십오 년 미금시와 남양주군을 통합해 남양주시가 신설됐습니다. 남양주 세무서는 이천십사 년 양평 지역을 이천세무서로 이관했는데요. 그리고 지난해 사월 구리세무서가 분리 신설되면서 현재 남양주시 동북부 지역의 화도읍을 비롯해 호평동, 평내동, 금곡동, 진건읍, 오남읍, 진접읍, 수동면과 가평군을 관할하고 있습니다.
우리 세무서는 도소매 등 규모가 작은 개인 사업자 비중이 높고 관할 지역이 넓어 접근 편의가 많이 요구되었습니다. 이제 세무서 분리와 청사 이전을 마무리하여 남양주시 동북부와 가평군 지역의 납세자들에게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게 되었습니다. 특히 방문 이용이 많은 영세 소상공인, 취약계층 납세자들에게 보다 많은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남양주 세무서는 지난해 십이월 지금의 자리로 청사를 이전하게 되었는데요.
종전에는 남양주세무서가 관할 지역이 아닌 구리시에 위치하고 있어 혼동이 많았고 거리도 멀어 세무서를 방문하는데 많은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구리세무서의 신설과 남양주세무서의 이전으로 관할 지역 납세자들이 세무서를 이용하기가 한결 더 수월해졌습니다.
게다가 한층 더 쾌적하고 편리해진 사무실 환경은 세무서 방문이 즐거워지는 이유가 되기도 하는데요.
남양주 시내로 청사가 이전하면서 한층 더 가까워져서 이용하기 훨씬 편해졌습니다.
남양주 세무서는 지하철 경춘선 천마산역에서 도보로 이용 가능한데요. 지상 육 층 건물 중 삼 층에서 육 층까지 사용하고 있는 남양주 세무서의 내부는 어떻게 꾸며졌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삼 층에는 방문 민원인들의 편의를 고려해 각종 민원 증명 발급부터 사업자 등록 신청 접수와 발급을 할 수 있는 민원 봉사실과 부가가치세, 소득세 등 개인 납세 분야와 양도소득세 등 재산제세 분야 신고 안내를 받을 수 있는 국세신고 안내센터를 배치했는데요. 또 이의 신청, 과세전 적부심사 등 납세자의 고충 처리와 함께 각종 세금 상담 업무를 수행하는 납세자 보호실과 체납 징수부터 국세 환급, 세수 관련 업무를 처리하는 체납 증세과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사 층에는 개인 납세자의 부가가치세 관련 업무를 담당하는 부가가치세과와 종합소득세와 근로장려금 관련 업무를 담당하는 소득세과가 배치되어 있고, 오 층에는 세무서 운영에 대한 전반적인 행정 업무를 지원하는 운영지원팀과 탈세제보 접수부터 개인 및 법인 사업자에 대한 조사 업무, 세원정보 수집 업무 등을 처리하는 조사과, 그리고 마지막으로 육 층에는 개인 납세자에 대한 양도소득세와 증여세, 상속세, 종합부동산세와 함께 법인 사업자에 대한 부가가치세, 법인세 관련 업무를 담당하는 재산법인세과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오과 일 담당관으로 구성된 남양주세무서는 현재 백십여 명의 직원들이 근무하며 납세자들의 세정 업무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특히 삼 층에 마련된 국세신고안내센터에서는 부가가치세, 소득세 등 개인납세 분야와 양도소득세 등 재산제세 분야를 통합해 운영함으로써 납세자가 한 번에 신고 및 납부까지 할 수 있도록 해 방문 민원인의 편의성을 한층 더 높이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남양주 세무서는 사회복지시설 등을 찾아 봉사활동을 진행하는 것은 물론 지역 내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나눔 활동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현재 남양주시는 삼 기 신도시 개발 등에 따른 급격한 인구 증가가 예상되고 있는 만큼 보다 더 원활한 납세 서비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다각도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발적 성실납세를 적극 뒷받침하고 특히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입은 납세자들을 선제적으로 발굴하여 최대한의 세정 지원을 하는 등 국민이 편안한 보다 나은 국세행정 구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친절하고 편리한 납세 서비스, 국민이 편안한 보다 나은 국세 행정으로 오늘도 납세자들을 위해 한 걸음 더 다가가고 있는 남양주 세무서.
세무 경험이 적은 납세자라도 편안한 마음으로 쉽게 신고 납부하실 수 있도록.
항상 세심히 배려하고 친절한 납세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납세자가 느끼는 작은 불편까지 세심하게 발굴해 해소하는 납세자의 든든한 세정지원 기관으로 자리하길 기대하겠습니다.